안녕하세요. 오로치 채널의 유희왕 계보 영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유희왕 패왕룡의 계보편입니다. 패왕룡 오드아이즈 리벨리온 드래곤을 시작으로 패왕열룡 오드아이즈 레이징 드래곤, 그리고 패왕룡 지아크와 패왕권룡들, 마지막으로 패왕자룡 오드아이즈 베놈 드래곤, 패왕백룡 오드아이즈 윙 드래곤 등이 나오면서 마지막까지 패왕룡으로 장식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동안 유희왕 아크파이브에서 등장한 패왕룡들의 계보에 대해 다뤄보았습니다. 먼저 클래시 오브 리벨리온에 수록되었던 패왕룡 오드아이즈 리벨리온 드래곤, 오드아이즈 펜듈럼 드래곤과 다크 리벨리온 엑시즈 드래곤이 엑시즈한 몬스터로 최초의 엑시즈 pendulum 몬스터입니다. 첫 등장 시의 임팩트는 정말 대단했죠? 이어서 레이징 템피스트에 수록된 패왕열룡 오드아이즈 레이징 드래곤, 패왕흑룡 오드아이즈 리벨리온 드래곤이 다크 리벨리온 엑시즈 드래곤의 검은색이 더 강했다면 이쪽은 오드아이즈 펜듈럼 드래곤의 붉은색이 더 강해 보입니다. 모습도 폭주한 용 같은 모습이네요. 그리고 후반에 등장한 패왕룡 지아크, 맥시멈 크라이시스에 수록된 카드로 애니메이션에서의 모습과 실제 카드가 조금 다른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애니메이션에서는 융합 pendulum일 뿐만 아니라 일반 몬스터와 링크 몬스터 외 몬스터 카드 틀 전체의 색을 갖고 있네요. 효과 또한 정말 무시무시하게 긴 효과를 갖고 있었습니다. 정말 카드 텍스트가 설명서 적어놓은 것 마냥 빡빡하게 쓰여진 것이 보이네요. 덕분에 효과를 알아보기가 조금 힘들었습니다. 다음은 패왕룡 지아크를 보조하는 패왕권룡 다크브룸, 레벨 사의 pendulum 드래곤으로 가장 기본적인 패왕권룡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극중에서도 패왕룡 지아크의 양쪽에 있는 모습이 슈팅게임에서 전투기 옆에 있는 보조 전투기들 같은 모습이었죠. 패왕룡 외에 패왕문 pendulum 몬스터들도 등장했는데 패왕문 제로, 패왕문 인피니티는 최초로 스케일 영, 스케일 십삼의 몬스터들로 이 둘만 있으면 레벨 일에서 레벨 십이의 몬스터도 pendulum 소환할 수 있습니다. 코드 오브 더 듀얼리스트에서 패왕권룡화된 사천룡들 넷이 추가되었습니다. 패왕권룡 다크 리벨리온을 시작으로 패왕권룡 클리어윙, 패왕권룡 오드아이즈, 패왕권룡 스타브베놈 이렇게 네 장이 추가되었습니다. 원본인 사천룡들과 비교해도 꿀리지 않는 효과와 앞서 보여드린 패왕권룡 다크브룸과의 연동으로 쉽게 소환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자신 필드에 패왕룡 지아크가 있으면 소환 조건을 무시하고 패왕권룡 몬스터들을 특성할 수 있는 패왕의 역린, 극중에서도 꽤 큰 임팩트를 보여준 카드로 소환 조건을 무시하고 패왕권룡화된 사천룡들을 한꺼번에 전개할 수 있는 것이 정말 무시무시한 카드입니다. 패왕룡 덱을 짠다면 꼭 패왕의 역린으로 패왕권룡 몬스터들을 전개해보고 싶어지네요. 마지막 회에서 활약한 패왕룡 카드들은 컬렉터즈 팩 이천십칠과 마스터 가이드 파이브에 각각 수록되었습니다. 먼저 컬렉터즈 팩 이천십칠에 수록된 패왕전룡 스타브베놈, 오드아이즈 펜듈럼 드래곤과 스타브베놈 퓨전 드래곤이 융합한 몬스터로 스타브베놈 퓨전 드래곤이나 그리디 베놈 퓨전 드래곤처럼 식물에 가까운 드래곤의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마스터가이드 파이브에 수록된 패왕백룡 오드아이즈 윙 드래곤. 극중에서는 레벨 일 튜너 취급의 오드아이즈 펜더럼 드래곤과 클리어윙 싱크로 드래곤을 튜닝해서 싱크로 소환한 몬스터로 보다 기계적인 느낌이 강한 드래곤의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회에도 패왕자, 패왕자룡 오드아이즈 베놈 드래곤, 패왕흑룡 오드아이즈 리벨리온 드래곤, 패왕백룡 오드아이즈 윙 드래곤, 이 패왕룡 셋이 장식을 했네요. 마지막까지 패왕룡의 임팩트를 남기고 퇴장한 것 같습니다. 아직 유희왕 아크파이브 코믹스가 계속 진행되고 있으니 혹시라도 추가로 패왕룡들이 나오게 될지는 아직 모르겠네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